역사가 사마천은 황제인 한무제의 미움을 사서 궁형의 벌을 받았다. 당시 사대부로서 남성이 받을 수 있는 가장 치욕적인 생식기를 거세하는 가혹한 처벌이었다. 그럼에도 나는 사마천을 최고의 상남자라 생각한다. 첫째, 사마천이 궁형을 받은 이유는 황제가 벌 주고자 했던 장군 이릉을 변호하였기 때문이다. 흉노족과의 싸움에서 패배하고 투항한 장군 이릉에 대해 삼족을 멸해야 한다고 모든 신하가 외칠 때 사마천은 혼자 다른 의견을 낸다. 오천의 군사로 팔만의 적과 싸우며 용맹하게 버텨낸 전투 상황, 병력 구원군의 도착 지연, 병사의 전멸을 막기 위한 고육지책을 고려해야 한다고 말이다. 병력 구원군 도착 지연의 책임자인 이사장군 이광리는 한무제가 가장 사랑했던 후궁의 오빠로 이릉을 변호하는 것은 곧 죽음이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사마천이 장군 이릉과는 일면식도 없었던 사이라는 사실이다. 둘째, 책무이자 포부였던 역사를 쓰기 위해 사마천은 죽음이 아니라 과감히 궁형을 선택하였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어찌할 도리가 전혀 없는 가혹한 고난이 운명처럼 찾아올 때가 있다. 그럴 때는 어찌해야 할까? 죽어야 하나, 그저 무너져야 하나? 사마천은 궁형이라는 운명을 과감히 수용한다. 셋째, 사마천은 이 엄혹한 시기에 시공을 아우르는 역사서를 집필하였다. 천하를 떠돌며 사료를 수집하고 고금의 도서들을 치밀하게 읽고 비교 분석하였다. 기존 권위의 정당성을 늘 의심해보고 역사를 구성하는 것은 제후와 지배계층만이 아닌 다양한 사람들이라는 진실을 깨닫는다. 그래서 그가 쓴 사기열전에는 서민 협객을 다룬 유협전, 부자를 다룬 화식열전, 자객열전, 명의를 다룬 편작, 창공열전 등 서민들, 저자거리의 사람들이 역사의 주인공으로 등장한다. 그 전 시대에도 그 후대에도 없었던 진정한 역사 서술 관점이다. 사마천은 치욕의 궁형을 받았으나 분명 최고의 상남자였다. 페이토 지혜연구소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